자, 1-2번입니다. 함수 fx가 x제곱 플러스 2x인데 그때 x는 1에서의 미분계수하고 x는 1에서의 미분계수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, k 닫힌 구간 여기에서의 평균 변화율이 같다. 뭐 아까하고 똑같은 문제죠. 그러면 이제 선생이 이거를 <clears throat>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로 계산을 원칙적으로 이론상으로 해야 돼요. 아직까지는. 근데 이제 좀 여러분들 편하게 하기 위해서 바로 도함수를 구하면 2x 플러스 2가 돼요. 그러면 1에서의 미분계수는 당연히 4가 되겠죠. 그래서 요 4하고 결과적으로 4하고 여기서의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는 것은 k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, 여기다 k 집어넣으면 k제곱 플러스 2k 빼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 빼기 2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k 플러스 1분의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이렇게 되네요. 그럼 이게 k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약분하면 k 플러스 1 나오겠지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k 플러스 1이 4가 돼야 되니까 k는 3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. 요거 원래는 이렇게 해서 이론적으로 계산해야 돼요. 아직까지 단계에서는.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열심히 연습을 하세요. 근데 이제 나중에는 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라고 하는 얘기죠. 이거 엄청나게 익숙해져야 됩니다. 이거. 근데 이제 나중에